예순아홉 살 아들 며느리 집에 얹혀 사는 시어머니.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며느리 도시락을 싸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눈치 보며 살았습니다.
어머니, 계란말이 탔는데요?
며느리가 제 앞에서 음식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.
내일부터는 그냥 김밥 사다 주세요.
십오억짜리 집, 연봉 일억 오천만 원 모두 며느리 돈이었습니다. 친정식당 개업식, 저는 구석자리 작은 짜장면 한 그릇. 며느리가 제 손목을 비틀며 소리쳤습니다.
차 한 잔도 못 사주는 주제에.
사람들 앞에서 쫓겨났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 발견한 택배 상자. 오 년 전 죽은 남편의 편지.
여보, 삼십 년 동안 당신을 위해 준비했소. 강남 상가, 여의도 빌딩, 총 팔십억 원.
그중 한 건물의 임차인, 법무법인 정의 며느리의 로펌, 매달 팔백만 원 임대료. 며느리는 몰랐습니다. 건물주가 바로 저라는 것을. 칠십 년 만에 찾은 자유. 며느리와 친정 식구들의 몰락 완벽한 복수의 전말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아래 화살표를 눌러서 전체 이야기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